안녕하십니까? 인생 후반전 동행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 후반전을 맞이하며 한 폭의 시처럼 펼쳐지는 중년의 건강 비밀을 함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한때 단순한 외적 고민으로 치부되던 비만이 이제는 만병의 뿌리, 질병의 시작점임을 깨닫게 됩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진복 원장의 강의를 요약한 이 영상과 함께 우리 모두가 건강의 첫걸음을 내디딜 용기를 얻길 바랍니다. 중년에 살이 찌는 이유. 중년의 몸은 마치 계절이 바뀌듯 변화를 맞이합니다. 젊은 시절의 활기찬 불꽃은 이제 잔잔한 불씨로 변해 50대에는 다이어트의 불씨마저 꺼질 위기에 처합니다. 힘찬 청춘의 근육이 서서히 미소를 잃어갈 때 지방은 조용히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특히 갱년기의 여성분들은 마음의 안개 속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작은 도둑의 공격을 받으며 내장 지방이 서서히 축적됩니다. 그렇다면 중년 다이어트 왜 중요할까요? 단순한 체중계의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중년의 건강을 지키지 않으면 내장 지방의 침묵 속에 고지혈증, 지방간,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들이 한 줄기 어둠처럼 다가옵니다. 오늘 이 순간 다이어트를 향한 용기 있는 발걸음이 미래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첫 번째 원칙으로 정제 탄수화물 끊기입니다. 중년 다이어트의 길은 불필요한 정제 탄수화물을 멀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빵, 떡, 면, 과자, 그리고 과당 음료, 이 모든 유혹은 혈당을 급격히 흔들어 인슐린의 춤을 유발, 결국 지방으로의 전환이라는 결말을 맞이합니다. 단 한 끼의 식사라도 자연의 품에 안긴 곡물로 대체한다면 건강의 서막은 더욱 힘차게 열릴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라입니다. 단백질은 마치 인생의 든든한 기둥과도 같습니다. 근육과 호르몬, 그리고 각종 효소의 생성에 필수적이며 부족하다면 기초대사량의 불씨도 서서히 꺼지게 됩니다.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을 2대1의 황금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달걀, 닭가슴살, 생선, 콩류, 두부 등이 그 훌륭한 동반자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혈당 스파이크 관리입니다. 혈당의 롤러코스터는 우리의 몸에 예기치 못한 폭풍을 몰고 옵니다. 정제 탄수화물 섭취 후 급상승과 급강하를 반복하면 인슐린의 부주의한 파티가 열리고 결국 잉여 열량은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이 과정은 마치 밤하늘에 번개가 치듯 심혈관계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당 독소 줄이기입니다. 고온에서 요리된 음식 속에는 당독소라는 보이지 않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굽거나 튀긴 음식, 직화구이의 유혹은 한순간의 맛에 불과하며 그 뒤엔 노화와 각종 질환이라는 대가가 따릅니다. 대신 데치거나 쌈, 샤브샤브, 수비드와 같이 물의 온화함을 담은 조리법을 선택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 원칙은 간헐적 단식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규칙적인 간헐적 단식은 우리 몸의 리듬을 되찾아줍니다. 12에서 다음날 12, 14에서 10, 16에서 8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도할 수 있으며 최소 12시간의 공복 시간을 통해 신체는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시간 동안 물 외의 모든 유혹을 멀리하며 몸의 내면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여섯 번째 원칙은 금주하기입니다. 술은 때론 유쾌한 동반자가 될 수 있으나 다이어트의 여정에서는 방해자에 불과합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독소로 인식되어 지방 축적을 부추기며 근육을 잃게 만드는 그늘 같은 존재입니다. 건강한 미래를 꿈꾼다면 한 잔의 술도 멀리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원칙으로 규칙적인 숙면과 생활입니다. 밤하늘의 별빛 아래에서 찾는 깊은 잠, 이는 중년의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비밀입니다. 인공 조명의 유혹을 벗어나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십시오. 충분한 숙면은 마치 생명의 샘물과 같아 내일의 힘을 키워줍니다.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원칙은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스트레스는 마음에 스치는 어둠과 같아 내장 지방의 침묵 속에 숨어 있습니다. 취미 생활과 여유로운 휴식으로 스트레스를 다독이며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의 불씨를 다시 지펴줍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은 병아리콩과 땅콩 버터입니다. 병아리콩과 땅콩 버터는 자연이 선사한 작은 기적입니다. 병아리콩은 탁월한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의 조화를 이루어 포만감을 선사하며 땅콩 버터는 양질의 지방과 단백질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단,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고 적정량을 섭취하는 지혜를 잊지 마십시오. 건강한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밤새도록 이어진 공백을 채우는 첫 번째 소리와 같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에 의존한 식사가 아닌 풍부한 야채와 단백질 중심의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맞이하게 합니다. 오늘 이 9가지 원칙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이 건강과 활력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